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유틸리티를 비장의 무기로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유틸리티를 잘 치는 방법을 잘 알고 계신다면 사실은 코스에 나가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유틸리티를 어려워하시고, 아, 나 이거 잡으면 공도 잘 안 뜨고 안 맞아 하셔서 백에 꽂고만 다니시고 사실 치지 않으시는 분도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근데 이 유틸리티의 특성만 잘 알고 계신다면 누구나 비장의 무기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유틸리티는 비거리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또 쉽게 정확성을 만들어주는 클럽인데요. 그래서 이 여성 프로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두 개 정도는 클럽을 항상 갖고 다니는 클럽이기도 합니다.
네.
근데 이런 좋은 클럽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아, 내가 너무 어렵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클럽을 잘 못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특성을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아까 장재근 프로님 레슨하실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였나요? 사실 어드레스가 중요한 부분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유틸리티도 어떻게 하면 잘 맞는지 어드레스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근데 많이 실수하시는 게 이 클럽의 로프트를 믿지 못해서 내가 이 채를 띄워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우드나 드라이버처럼 긴 클럽처럼 공을 너무 왼쪽에 두고 기울기도 아, 내가 띄워야지 하는 어드레스로 어드레스 많이 하세요. 그래서 사실은 이 클럽이 바닥을 스치지 못하고 탑핑 같은 실수를 많이 하시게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공을 하나 쳐볼 건데요. 자, 어드레스를 한번 보세요. 자, 유틸리티 우드 계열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기울기를 거의 안 주고 있고요. 그리고 공 위치도 너무 왼쪽에 치우치지 않게끔 어드레스 해줍니다. 왜냐하면 이 클럽은 사실은 알아서 뜨는 채예요. 알아서 뜨는 채인데 내가 억지로 띄우려다 보니까 안 맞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아, 샷.
샷.
<laughs>
저는 지금 이 클럽을 띄우려고 하지 않았어요. 사실 3번 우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을 조금 탄도를 만들려고 애를 쓰기도 해요. 왜냐하면 공이 잠겨 있을 때도 있고 항상 티를 꽂고 치지 않기 때문에 사실 공 위치를 살짝 왼쪽에 두고 그리고 기울기도 살짝 만들어서 탄도를 만들려고 애를 쓰는데 이 유틸리티 같은 채는 알아서 뜨는 채예요. 알아서 뜨는 채인데 이 클럽을 내가 띄우려고 마음을 먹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공의 위치가 우드, 드라이버처럼 너무 왼쪽에 치우치지 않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가 맞는 걸까라고 생각이 되시잖아요. 이 클럽 헤드가 내 발과 발 중앙에 놓아주신다면 자연스럽게 공은 왼쪽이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이 클럽 헤드가 그냥 가운데만 놔주신다면 훨씬 더 어드레스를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을 왼발에서 두 개 정도 오른쪽, 하나만 오른쪽 이렇게 하면 사실 너무 어렵잖아요.
<laughs> 네.
코스에서 계속 쳐야 되는데요.
맞아요.
그거 언제 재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클럽 헤드가 내 발과 발 중앙에만 잘 놔주신다면 잘 놓고 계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체중 분배예요. 아까 프로님 아이언 정타율 높일 때 살짝 왼쪽에 치우치게 둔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근데 유틸리티는 그냥 중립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냥 가운데 놓고 자연스러운 스윙만 해도 탄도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아이언처럼 너무 다운 블로우로 치는 클럽이 아니기 때문에, 중간에 있는 클럽이기 때문에 내 어드레스 체중 자체도 중립을 유지해준다. 그래서 어드레스 하실 때도 너무 왼쪽이나 내가 좀 눌러쳐야지 하고 왼쪽에 너무 치우치거나 아니면 띄워야지 하고 너무 오른쪽에 치우치지 않게끔 가운데 놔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 드라이버처럼 기울기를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음.
대부분 내가 좀 띄우려고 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기울기가 만들어지거든요.
음. 그때 문제가 생기죠.
네.
네, 맞아요.
<laughs>
이렇게 하면 다 top ball 또는 공 꿀밤 때린다고 하잖아요.
네.
<laughs> 아예 공 자체를 못 맞추는 경우도 많이
<laughs>
아, 이분들 특징이 이 공이 잔디 위에 떠 있거나 이 쇼트에 올려놓으면 또 잘 쳐요.
나오시게 되니까. 네. 네. 맞아요.
<laughs> 이게 몸이 기울어 있어도
이렇게.
네.
공이 떠 있으면은 잘 맞추거든요.
음.
근데 조금 약간 bentgrass나 양잔디 같은 데서는 바로 그냥 미스 샷 나오시고,
네, 네, 네. 네, 맞아요.
어.
예, 그런 경우죠.
그게 바로 기울기를 너무 심하게 줘버리면 이 클럽이 바닥을 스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미스들이 많이 나오시게 돼요. 그래서 내가 기울기 체크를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너무 긴 채, 우드나 드라이브처럼 너무 오른쪽에 치우치지 않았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되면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 상태로 벌써 공이 안 맞을 것 같아요. 네, 벌써 공 머리만 맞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런 상태로 공을 치게 되면
오.
오, good shot.
사실은 조금 뒷땅성이 나왔거든요, 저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이 클럽을 좀 더 정확한 임팩트를 만드시려면 최대한 내 척추각이 기울이지 않은 상태, 중립 상태로 놔주시는 어드레스가 필요하다.
네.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체중은 가운데 놔주시고, 그리고 공은 살짝 왼쪽이지만 그래도 너무 치우치지 않게 헤드가 중앙에 놔주시고 스윙을 해주셔야
헤드가 중앙.
조금 더 정확하게 유틸리티를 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손 위치가 또 중요한데요.
어.
이 클럽이 불안하게 되면요, 내 손이 자꾸 타겟으로 가요.
음.
그래서 좀 더 잘 맞추기 위해서 자꾸 손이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이렇게 많이 나가게 되면 이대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 로테이션이 너무 어렵게 돼요.
어.
그래서 오히려 오른쪽, 그러니까 이 클럽이 로테이션이 돼야 되는데 사실 아이언보다 조금 긴 클럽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로테이션이 필요한 클럽이거든요. 근데 너무 핸드 퍼스트 돼버리면 로테이션을 방해하기 때문에 이 클럽 잡을 때 내 손이 허벅지 안쪽, 그러니까 약간 배꼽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음.
음.
너무 허벅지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해주셔야 정확한 어드레스로 공을 치실 수가 있는 거죠. 이 상태가 아니라 가운데 놓은 상태에서 쳐주셔야
어.
어. Good shot.
정확한 유틸리티 샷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네.
그러면 거의 네, 손 위치가 공 있는 위치랑 거의 비슷한
네, 그렇죠.
음.
그러면 훨씬 좋겠죠.
선상이라고 네. 음.
그래서 손의 위치를 항상 중립을 지켜주신다. 이게 포인트가 다 중립에 있어요, 지금.
맞아요.
어.
그죠? 네.
음.
드라이버처럼 너무 왼쪽에 다 놓고 기울기를 만드는 클럽이 아니고 가운데 두고 체중도 가운데, 손도 가운데 이런 느낌의 스윙을 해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에 이제 치는 방법이에요.
음.
약간 타법도 다르게 접근을 해주셔야 되는데 대부분 이 유틸리티를 안 맞는 분들을 코스에서 보면요.
네.
빈스윙 한번 해보세요 말씀드리면 둘 중 하나예요. 너무 아이언처럼 바닥을 쿵 쿵 이렇게 때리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그럼 잔디만 한번 싹 쓸어 보실래요? 하면 아예 공중으로 휘두르세요.
음.
무슨 얘기냐면 이 클럽이 정확하게 잔디를 쳐주지 못해요. 이 클럽이 정확하게 잔디를 약간 쓸어준다는 이미지가 필요해요.
네.
음.
이렇게. 자, 이 오디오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이언도 가지고 나왔거든요. 근데 아이언을 빈스윙할 때 어떤 이미지를 가지냐면 이렇게 바닥을 쳐주는, 네, 바닥을 쿵쿵 쳐준, 잘 떨어뜨린다고 표현하죠.
그렇죠.
네.
이런 느낌의 빈스윙을 한다면 유틸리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쓸어준다는 이미지, 바닥을 살짝 스치고 지나가는
음.
어.
이미지를 가져주셔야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잘 쓸어칠 수 있을까요?
바로 손목에 있습니다. 아까 프로님 설명할 때도 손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이 바닥을 잘 쓸지 못하는 이유는 손목을 너무 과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음.
자, 무슨 얘기냐면 이 클럽이 최대한 낮게 낮게 다녀주려면 내가 잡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한번 흔들어 보세요. 자, 손목을 이렇게 꺾는 동작 없이 그냥 흔들어 보면 자연스럽게 바닥을 이렇게 스칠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 바닥을 스치는 동작이 안 되시는 분들을 보면 내가 너무 과하게 손목을 꺾고 있는 거예요. 과하게 이렇게 손목을 풀어버리거나 꺾어버리면 자연스럽게 잔디를 터치할 수가 없어요.
아, 네.
그래서 내가 이 공을 맞을 때, 그리고 이 클럽이 내 허리 아래에 있을 때, 내 클럽이 허리 아래에서 지나다닐 때 최대한 손목 사용을 줄여주셔야 바닥을 쓸고 지나다닐 수 있다. 자, 여기서 손목을 이렇게 풀어버리는 게 아니라 손목을 거의 안 쓰는 느낌으로 이렇게 다녀주셔야 최대한 쓸어주는 이미지로 샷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Good
아,
오, good
shot.
네,
굿샷.
shot.
그래서 제가 특히 아이언이 아닌 약간 우드 계열로 클럽이 넘어갈 때는 최대한 손목을 펴주고 치려고 해요.
음.
음.
그래야만 조금 더 이 클럽이 바닥과 오래 있을 수 있거든요.
아, 네.
네, 바닥에서 최대한 낮게 지나다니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연습 방법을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이 잔디 스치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거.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 클럽이 어디로 지나가는지, 그리고 이 클럽이 잔디를 스칠 수 있게끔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해요. 근데 내가 이 클럽을 정확하게 잔디를 치지도 못하는데 공을 칠 수 있을까요? 사실은 그건 불가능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잔디를 정확하게 쓸어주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 클럽이 맞고 나서도 조금 더 낮게 지나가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어.
무슨 얘기냐면 내가 띄우려는 마음이 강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 클럽을 이렇게 들어 올리게 돼요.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클럽이 맞고 나서 낮게 다니지 못하고 낮게 나가지 못하고 이렇게 빨리 들어 올리는 이런 동작 때문에 정확한 임팩트를 만드실 수가 없는 거죠.
맞아요. 저는 이런 동작을 어디서 제일 많이 보냐면 특히나 이 파3 보면은 바로 앞에 이제 페널티 구역이 있는 데 있죠.
네. 아, 네네네네.
해저드. 파3 바로 앞에 물을 연못이 있는 데 있으면은 꼭 거기로 들어가요.
네.
맞아요.
이 물을 넘기려고 공을 띄우려고 이런 동작을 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공의 머리를 탑핑을 나오면서 바로 입수를 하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거기서 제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내 몸이 들려야만 이 탄도가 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 로프트, 이 클럽이 가지고 있는 로프트를 믿어주셔야 돼요. 그냥 이 클럽이 알아서 뜨게끔 놔두셔야 되는데 이 탄도 자체를 내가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미스가 많이 나시는 거죠. 그래서 연습하실 때 어떤 연습하시면 좋냐면, 자, 잘 보세요. 백스윙을 하지 않을 거예요. 백스윙을 하지 않고 이 헤드를 쭉 밀어서 공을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네, 그러면 백스윙이 없기 때문에 이 공을 타겟으로 보내려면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밀어주는 동작이 생겨요.
네.
자, 보세요.
되게 낮게 갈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팔로스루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헤드를 백스윙 없이 이렇게 밀어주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 제가 평소 스윙하는 것보다 훨씬 더 팔로스루가 낮고 길게 움직여요. 이런 느낌을 가지고 공을 쳐보시는 거죠. 이건 사실 공이 내 몸이 갑자기 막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한테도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게 이 클럽 헤드를 낮게 밀다 보면 내 상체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낮은 자세를 유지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도 상체가 들리는 동작을 좀 줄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느낌대로 공을 한번 쳐보면
음.
Good shot.
Good shot.
샤.
훨씬 더 이 헤드가 평소보다도 조금 공 맞고 낮게 좀 지나가는구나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 하시고 나서 이 클럽이 낮게 가는 움직임을 좀 더 만들어 주셔야 조금 더 잔디만 잘 쓸어낼 수 있는 그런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못된 동작들을 먼저 보면 여기서 내가 탄도를 만들어야지 하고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 또는 손목을 너무 이렇게 풀어서 치는 분들은 이 클럽을 정확하게 잔디를 쓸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포인트죠. 손목을 최대한 내 허리 아래서는 안 써주는 느낌을 갖는다. 그리고 두 번째는 클럽 헤드가 낮게 맞고 나서 특히 좀 더 낮게 가는 느낌을 가져주신다면 평소보다 조금 더 쾅쾅 찍히는 스윙이 아니라 또 아예 잔디를 못 치는 스윙이 아니라 골고루 잔디를 쓸어주는 이미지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한 번 더 쳐볼게요.
아, 샷.
네, 좋아요.
스윙이 정말 좋네요.
네.
시원시원합니다.
정말 잘 쳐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장원주 프로가 유틸리티를 어떻게 하면 잘 쓸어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네.